자, 그래서 이 Gitgo를 도입을 하게 되면 그럼 전체적으로 사용 절차가 어떻게 돼요? 이거 되게 궁금하죠? 어려울 것 같은데 이제 이렇게 하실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자, 영 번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자, 먼저 관리자가 먼저 파악을 해야 되겠죠. 교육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매뉴얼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일 번부터 그냥 쭉 사용자 권한 설정, 뭐 로고 설정, 뭐 이런 거 쭉 따라하면서 아, 이렇게 하는구나 하고 매뉴얼을 가볍게 훑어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순서대로 진행을 하면 됩니다. 자, 도입을 했어요, 우리가. 자, 엠 삼육오를 이십 명이 쓰고 있고, 자, Gitgo도 이십 개를 도입을 했습니다. 자, 매뉴얼을 받아서 쭉 봤어요. 아, 요 정도 일을 해야겠구나. 내 마음에 이제 부담이 약간 생겼습니다. 그리고 나서 뭘 하냐면, 자, 일 번 동기화입니다. 제일 먼저 하실 일은 그 이제 저희가 안내를 활성화하세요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활성화 등록을 누릅니다. 그럼 활성화가 진행이 되고요. 자, 엠 삼육오 사용자 계정, 여기 이십 개 있죠? 요 계정이랑 동기화를 해야 되겠죠? 동기화 버튼을 탕 누릅니다. 이 두 개는 모두 다 클릭 한 번이면 끝나요. 자, 일 번 끝났어요. 뚝딱 Gitgo 계정 스무 개가 엠 삼육오 계정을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Gitgo 계정에 라이선스를 할당을 해야 되겠죠? 선택 한 번에 해서 네, 할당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직의 설정이 필요합니다. 자, 여기에는 다 빠져 있어요. 왜? 엠 삼육오에 그 사람이 이사인지 팀장인지 입사일이 언젠지 이런 정보는 없죠. 그래서 직책, 직급, 입사일 등록 이런 거 네, 직접 하셔도 되고 아니면 엑셀 폼이 있습니다. 그거 다운로드 받으셔서 엑셀로 작성한 다음에 업데이트 치시면 돼요. 그러면 조직 설정이 끝납니다. 자, 그 다음 연차 관리 갈게요. 우리는 법정 근로일 연차, 법정 연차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럼 그대로 둬도 되지만 우리 회사는 입사하자마자 열다섯 개를 주고 어, 뭐 한 달 이후부터 쓸 수 있고 일 년 지나고 나면 뭐 두 개씩 붙는다. 최대 그래서 삼십 개다. 뭐 이런 것들 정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연차 관리에 들어가셔서 연차 유형은 어떻게 있고 연차 설정을 어떻게 한다. 이런 거 설정하시면 돼요. 특히 이런 거 있습니다. 이게 회사마다 다른데요. 병가를 냈어요. 근데 여러분 회사는 어떠세요? 병가 내면 연차로 차감을 해요? 안 해요? 그것도 다르죠. 그래서 병가일 때 요거는 연차에서 차감하지 않는다, 한다. 뭐 이런 유형을 다 선택을 모두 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회사에 맞춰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연차 관리까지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권한 관리. 자, 그래서 사용자 권한 관리예요. 그래서 전자결재를 쓸지, 연차 관리, 근태 관리, 게시판 어떻게 권한을 사용자에게 줄지, 쓰게 할지 말게 할지 이런 것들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 우리 어, Teams에 Gitgo가 보이는데 우리 회사 배너 로고가 보여야 되겠죠. Gitgo 로고가 여기 Gitgo 로고가 크게 보이는 게 낫겠어요? 아니면 오마스 로고, 아니면 우리 회사 로고 이런 게 보이는 게 좋겠죠. 그래서 우리 회사 배너 추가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전자결재 양식은 기본 삼십오 종을 그대로 쓸 거야 하시면 아무것도 안 하셔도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조금 수정도 하고 싶고 새로운 거 등록도 하고 싶고 이러실 거면 네, 등록하고 수정하시면 되고요. 자, 템플릿별로 예를 들면 기한 문서예요. 근데 기한 문서에는 예를 들면 어, 참조에 무조건 고현정이 들어가야 된다고 칠게요. 그러면 사용자들에게 자, 기한서에는 고현정을 참조하세요, 참조하세요. 이거 백 번 말하기 너무 힘들죠. 그 템플릿에 고현정을 참조로 미리 넣어 놓는 거예요. 이제 그런 것들도 다 됩니다. 그래서 사내 정책 정리하고 등록을 하시면 돼요. 이제 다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버튼 한 번으로 됩니다. Teams에 이제 우리 Gitgo 앱 메뉴가 사용자들한테 보여야 쓰겠죠. 자, Teams에 Gitgo 메뉴를 넣겠습니다 하고 활성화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 지금은 Teams에 Gitgo 메뉴가 없죠. 근데 Gitgo 메뉴가 왼쪽에 채팅팀 아래에 짠 하고 생기게 됩니다. 자, 그럼 사용자들에게 쓰세요 해야 되겠죠. 자, 앞으로는 이렇게 Gitgo를 통해서 전자결재를 쓰고요. 자, 근태관리 여러분들 이렇게 하실 거고요. 조직도 이렇게 쓰면 됩니다. 뭐 이런 것들 있죠. 사용 공지하시고 이용 가이드를 전달하면 되십니다. 이용 가이드랑 관리자 이용 가이드는 저희가 전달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공지를 하셔도 되고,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조금 더 쉽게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정리하셔서 올리셔도 되겠습니다.